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갓데드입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덕분에 자 5만 명을 찍게 돼서 일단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오늘 제가 이렇게 왜 이렇게 야방을 하냐면 오늘 라이엇에서 크리에이터 8인을 초청을 해가지고 그 8명 중에 8인 중에 제가 초청받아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여러분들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롤파크라는 곳에서 이 단체 대관을 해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가보려고 하는데요. 가는 그 영상까지 한번 찍고 싶어가지고 그러면 한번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좀 게임 영상만 하다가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 어색해가지고. 근데 에스컬레이터가 점검 중이어서 걸어가야 되네. 아, 나 진짜. 일단 뭐 계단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힘들어 씨. 아, 진짜 에스컬레이터가 어떻게 딱 고장나 있냐. 이제 롤파크에 이렇게 이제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따 위에서 다시 촬영을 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녹화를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냐면 신요원 이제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오게 됐는데, 일단 여기는 일단 롤파크 PC방입니다. 여기서 전체 대여를 해주셨다 해가지고 이렇게 오게 되었고, 일단 먼저 뭐 들어가서 한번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예, 손님 이쪽으로 이쪽.
아니 형 얼굴 한번만 이렇게 할 되나요?
예, 손님. 아, 죄송한데 살짝 이쪽으로만.
<laughs> 아, 예.
예. 뭐 하시는지 아시고 오신 거죠?
아, 신규 요원 플레이 할 수 있다 해가지고.
맞아요.
예.
예. 보시죠. 선글라스의 노란색 룩. 이게 뭘 것 같아요?
그냥 패션 아니에요? 뭐 Easter egg 이런 느낌인가?
문제가 많네요, 당신. 이게 테호의 아이덴티티거든요, 이게. 예.
아, 신규 요원 이름 테호예요?
테호.
테호. 아, 테호가 선글라스를 쓰고 있구나.
테호의. 예. 제가 쓰는 게 아니고 테호가요.
그러면 한번 이렇게 해도 되나요?
예.
아, 선글라스에 노란 색깔 옷.
보니까 예. 그러니까요. 예.
아, 알겠습니다.
딱 예.
아니 형 안 어울려. <laughs>
제가 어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아니요, 네네. 어쨌든 네.
예. 아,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통으로 셋이서 이제 좀 여러분들을 모시고자 좀 꿀팁을 얻어가자.
왜 여기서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네.
테호에 대해서 파헤쳐보자.
아,
우리가 파헤쳐보면 좋지만 우리보다 좀 더 전문적인 인력을 모셔보자. 그래서 크리에이터분들 모셨기 때문에 예, 저랑 다 궁금하시죠?
누구누구 왔는지 아시나요 혹시? 네.
바로 뛰어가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요?
예. 그러면 갓데드 자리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일로 가면 되나요?
아, 파이팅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너무 안 어울리는데?
홍진아 뭐야?
뭐야, 또 왜 여기?
너 왜 여기 있어?
뭐야?
너 너도 왔어?
아니 뭐 어때? 아니 근데 빈번히 안 본 사이 왜 더 살이 쪘노?
그니까 내 말이.
운동 안 하나 요즘?
아니 너
아, 너랑 비슷한 거 같은데?
뭐야? 아, 뭐야? 일로 와, 일로 와.
뭐야?
니가 여기 왜 왔냐?
나라 여기 왜 왔냐?
오늘도 배가 아주 섹시하긴 해.
나라도 왔네? 아니 지금 근데 가려져 있는 상태라. 잘 지냈어? 응. 아 그러니까 날 보면서 얘기해야지.
굳이
언제 들어오셨네 이분들은?
아, 일로 오세요. 네.
누구시죠?
여기 여기 여기.
아, 구미호님.
안녕하세요. 구미옥입니다. Hi.
아, 와 레전드.
그래서 다 사준다니까. 아, 오늘 배 채우고 집에 가야겠다.
와, 근데 진짜 오랜만에 온다.
PC방? 나 최근에 대모랑 PC방 갔잖아.
얼마만인지 모르겠다. 왜 갔는데?
발로란트로 갔지.
어? 그게 무슨 소리고 그게?
그 둘 다 업체 받고 져가지고 욕 처먹고 껐다.
테호 개까리하네.
이름 멋있는데?
주시고.
아, 여기 이름 나와있네. 테호. 콜롬비아 출신이네.
베테랑 정보 자문가.
콜롬비아 출신의 척후대 포지션. 신규 요원 테호. 야, 니 인게임 마이크 좀 꺼줘.
왜?
오픈 마이크다. 지금 목소리 다 들어간대, 임마.
싫다.
아, 좀 꺼라고, 씨.
<laughs> 어디인데?
눌러서로 바꿔줘. 소리에, 소리.
어디?
소리.
어디?
음성 채팅.
어디?
소리 음성 채팅, 임마. 음성.
어디? 어디?
아이씨, 밑에. 아, 됐네. <laughs> 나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진짜. 스킬 설명. C스킬 잠입 드론, Q스킬 특별 배송, E스킬 유도 일제사격, 궁극기 X, 아마겟돈. 아마겟돈 개멋있네, 이름. 스킬을 쓰면서 C스킬.
아! 이게 그 제압이 되면서 KO 나이프처럼 제압이 되면서
목표 위치 확인 중.
아, KO 칼 서치에 벽까지 찍히는 거네.
드론 배치 중.
이런 느낌.
KO 칼 상위 호환이네. 아, Q 스킬
수류탄 발사.
스턴. 우클릭은 뭐야?
폭발물 전개.
바로 나가서 바운스 스턴. 진탕이네, 진탕. 이 스킬이 브림스톤 같은 건데.
이제 이렇게 튕겨서
모든 미사일 발사.
오, 개멋있어, 씨. 오우, 야, 이거 뭐야? 내가 맞아봐야겠다.
미사일 발사.
아, 이거 자기 스킬이라 데미지가 낮은데 이거 상대 스킬이면 데미지 더 들어가겠다. 오, 이거 좋은데? 이거 이 스킬? 제일 기대된 거 아마겟돈. 이것도 브림인데, 방향 조절을 해서 딱.
이걸로 끝이다.
아, 이게 KO 카펜터처럼 살짝
오! 와, 개멋있다! 내가 한번 맞아봐야겠다. 데미지 겁나 센 것 같아.
이걸로 끝이다.
아마겟돈. 근데 좀 늦게 떨어지네? 도망가면서 피할 수 있나? 얘가 좀 더 빠르긴 하네. 오, 야, 자, 한 번 더 맞아봐.
이걸로 끝이다.
했어? 아, 이거, 아!
이렇게 딱 떠요.
이거 꿀팁 하나 알았다. 이거 궁극기 범위 있으면 계속 터지는 게 아니라 절반만 터지네. 쉽게 말해서 그냥 오히려 앞으로 가면 절반만 맞는 거네. 오케이.
이걸로 끝이다.
와, 말 안 되는데. 날라오면 도망가지 말고 앞으로 가서 조금만 맞으면.
이걸로 끝이다.
근데도 개 아프네? 뒤에 있는 딜은 안 들어간다. 아, 오케이. 그리고 한번 쏘.
수류탄 발사.
어? 잠깐만. 어?
폭발물 전개.
어? 이거 Q 스킬 던지고 총 바로 들면 바로 쏴지네? 약간 헤드헌터 느낌 되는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 날리고 바로 총 들면 바로 쓸 수 있다.
수류탄 발사.
그러니까 이게 유일하게 가능한 게 이제 체임버의 헤드헌터 느낌인데, 원래 이렇게 하고 원래 총 드는 승에 다른 스킬들은 원래 느린데 얘는 이렇게 까고 바로 총.
수류탄 발사. 수류탄 발사.
어? 이거 개꿀팁이다. 까고 바로 총 들어서 바로, 오, 그러니까 이거 까고 나서 바로 총이 쏴줘.
폭발물 전개. 수류탄 발사.
헤드헌터처럼. 오케이. 그리고 이것도 계속 까봐야 돼.
모든 미사일 발사.
하늘로 쏘면 어떻게 되지?
미사일 발사.
미사일 발사.
그거 좀 더 빠른 느낌이지? 잠깐만. 바닥은 어떡하지?
미사일 발사한다.
어? 이거를 이렇게 쐈을 때 속도가 이래.
미사일 발사.
바닥을 보고 쏘면 어?
미사일 발사.
얘가 좀 더 빠른 것 같은데? 바닥을 봐서 바운드를
미사일 발사한다.
아, 요거네.
빨리 날아갈 수 있는 방법. 이것도 찾았다. 벌써 찾았다. 아무래도 이 초코대를 해봤기 때문에 이 정도는 기본. 일단 꿀팁 벌써 2개 찾았고요. 아, 3개 찾았네. 궁극기까지. 바닥을 봐서 바운드를
미사일 발사한다.
아, 요거네.
근데 아, 이거 C스킬은 뭐 없나? 그러니까 C스킬은 쓰면 왼쪽 마우스로 터트리면 자기가 점프해서 하는 거고, 그러니까 안 보이는 이런 곳에서 이렇게 점프해서 찍어야겠다.
목표 위치 확인 중. 드론 배치 중.
이렇게. 그치.
표적 위치.
뒤로 가면 더 빨라지고 이런 거 없겠지? 아, 이거 좀 뭐 없나?
목표 위치. 드론 배치 중.
밀 수 없나? <laughs> 아니면
드론 배치 중.
까비. 머리 위에 올라가면 레전드. 씨!
표적 위치 확인 중.
까비. 아, 얘만 발견하면 모든 스킬 꿀팁 다 하나씩 다 발견하는 건데.
드론 배치 중.
어? 잠깐만. 되겠는데? 위로 올려.
드론 배치 중.
그치? 개꿀팁! 야! 찾았다 드디어! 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케이, 오히려 좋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점프해서 올려서 올린 다음에 맵 이렇게 넘길 수도 있겠다.
표적 위치 확인 중.
맵별로. 그러면 잠깐만, 맵 하나만. bind 그 구멍 속으로 못 넣나? 이거 그거 거기로 막 이거 넣을 수 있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너 모든 스킬 하나씩 꿀팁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점프해서 올려서 올린 다음에 맵 이렇게 넘길 수도 있겠다.
표적 위치 확인 중.
맵별로. 괜찮네. 다 했어? 아, 이거 텍스처 유튜브에 나오나요? 저 꿀팁 하나 알려주면 출연시켜 주시나요?
예, 뭐 어떤 건데요?
C스킬에 대한 그거야. C스킬 드론. 이런 데 숨어서 살짝 앞으로 다가면서 위로 까면서 까. 위로 올라가거든? 맵 지형물 이렇게 이용하면서 할 수 있어.
오!
인정?
오, 요런 느낌.
인정이지.
근데 이거는 레전드인데?
레전드지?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꿀팁 대공개 지금 하고 싶은데. 아, 이거 어떡하지? 몸이 근질근질하는데 지금? <laughs> 야, 그거 한번 해보자.
아, 빅몬 형! 형, 예, 와봐요. 형, 이거 진짜 레전드.
레전드 tactic이야?
아, 형, 그 드론 있잖아요. 형, 골 때리는데?
개골 때려?
아, 진짜, 봐봐요.
어떻게 골 때려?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가 돼요.
뭐야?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
지형지물 올라갈 수 있다?
예.
이건 좋은데? 약간 드론 바니 홉 느낌으로다가 쓸 수 있겠네.
예. 근데 진짜 레전드, 이거 대대 형이 찾았어.
또 다른 거 있어? 어떤 거, 어떤 거?
Q도 이게.
아, 잠깐만. 아, 잠시만요.
뭔데?
아, 잠깐만. 아, 그러니까, 아, Q가 아니고 E인데.
아, 왜요, 왜요? 아, 이거 누가 찾은 거야?
그.
이거 확실하게 해야 돼. 저작권 누구 거야?
아, 이 형이 찾은 거. 아, 대대 형이 찾았어요. 대대 형이 찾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형이 설명해라.
아, 저 모든 스킬 지금 꿀팁 다
너가 설명.
아, 여기서.
알고 있어요, 진짜.
아,
Q 한번 가보자. Q, Q.
Q가 그 뭐 이렇게 하고 뭐 우클릭하고 할 수 있잖아요.
폭발물 전개.
근데 이런 꿀팁이 아니라 스킬을 그냥
수류탄 발사.
네네.
날리고
수류탄 발사.
네.
스턴 터지고 사람들 대부분 나갈 거예요. 근데 얘는 하고 바로 총들고 총알이 바로 나와.
네네. 그 전에도 원래 알고 있던
아, 원래 알고 있었다고요? 아, 그럼 모르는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스킬.
<laughs> 이 스킬, 예.
이 스킬. 이번 이 스킬.
근데 이 스킬
예.
아, 궁극기도 있는데
좀 히트긴 해.
예.
궁극기는 내가 좀 참을게.
뭐야? 들어봐, 들어봐.
진짜 이거는 네. 보여줬던 사람들이 다 와, 인정이다. 여기 역시 초크대 했던 애는 다르구나.
일단은 Q는 맛이 없었어요.
Q 맛 없었어요? 아, 그래요?
예.
아, 다 알고 계셨어요? 야, Q 날리고 이거 바로 총 되는 거 이거.
폭발물 전개.
근데 이거 진짜 빠른데.
오케이.
예.
아, 근데 이거 이 스킬 팁을 알려주기 전에 시력 좋으세요?
네네. 좋아요, 좋아요.
집중력 좋으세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 자, 이 스킬 팁. 자, 이거 속도를 잘 보셔야 됩니다. 들어가서.
잘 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벌써 그려지네.
속도 잘 봐야
예?
하늘을 보고 쏘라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그것도 더 빠른 속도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더 찾아놨기 때문에.
설마 아니겠지.
속도, 이 속도랑 하늘로 저도 처음에 생각했는데 이 사물을 이 부딪히고 가면 스킬이 더 빨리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닥으로 더 빨라요. 더 빠르죠.
근데 다시 한번 써줄래요? 요 맞는 화면을 보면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자, 그냥 거. 자, 그냥 속도. 자, 잘 보셨죠? 자, 저 속도. 근데 이제 바닥으로 가서 쏘면 속도가 더 빨라.
아.
아니 빠르긴 한데.
빠르긴 한데 터지는 게 똑같은데?
그 터지는 게 그죠?
이런 거 저희 티어에서는 이 한 번에 꺾이는 것만으로도 심리적 부담감 때문에.
심리적 부담감. 아무래도. 오케이.
티어가 어디예요 혹시?
브론즈.
레전드네.
아, 골드.
골드.
혹시 다른 건 없나요?
다른 거요. 궁극기 팁 하나.
예.
근데 그걸 테스트를 아직 안 했는데.
뭐가 소스가
이거는 지금 테스트하려고 들어왔는데.
아이디어가 많네.
제가 아까 그 사격장 가서 봤는데 이 궁극기 범위가 앞에서 맞으면 뒤에 건 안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초반에만 맞으면 그 데미지를 버틸 수 있느냐를 지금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그러려고 들어왔는데 오셔가지고 이게 한번
제가 팁을 드릴게요. 궁극기가요.
아, 예, 제가
<laughs> 예, 한 칸에
여기서
피가 빨리
4틱이에요.
예.
그 못 버텨요. 더 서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그죠? 못 버텨요. 한 자리에 4틱이에요.
너무 아픈데?
예, 예.
제가 그 짜장면 좀 갖다 주세요.
짜장면이요?
야, 왜 이렇게 쓰이냐? 한 틱당 70, 80인데? 너프 좀요.
자, 사장님, 매니저님, 오늘 이렇게 시간을 좀 드렸으니까 우리 크리에이터분들 테호에 대해서 충분히 연구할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저희가 그 정말 많은 서비스를 드렸어요. 시간도 드렸고 너무 많이 먹은 몇몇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빨대를 꽂을 차례가 됐습니다.
네. 음식도 드렸고요.
여러분들 주목해 주세요. 자, 이제 여러분들 테호 플레이를 저희가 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최고의 테호 플레이어를 찾기 위해서 저희가 5대5 내전을 진행할 텐데요.
네.
단판제로 진행되는데 승리팀에게는 상금 50만 원을 드리고요.
네.
그게 끝이 아니죠.
더 뭐가 더 있을까요?
여기다가 최고의 테호 플레이를 보여주신 크리에이터 분께는 50만 원을 추가로 드립니다.
야,
많으면 100만 원 확보.
100만 원. 혹시 자신 있는 사람 있을까요, 누가? 저요! 예. 자, 중요한 건 저희가 일단 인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저와 유정선 해설이 심판이 돼서 한번 나눠줘서 한번 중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대5.
바로 하면 되나요?
뭐 자신 있나?
좁혀줄게.
진짜 개발라줄게. 아, 이거.
좁혀야겠다.
야, PC방에선 내가 왕이야.
돼지가 돼지 두루치기 그냥. 태물이야 태물.
샤워 얘네 개 말고 제 스턴으로 바운드 해줄 테니까 한번 먹어보실 채트님. 그리고 스카이 에쇼 드론 굴리고 A 갑시다.
폭발물 전.
좋아, 걸렸군.
가자, 우리 가자.
발사한다.
연막 있노?
내가 드론 해줄게.
드론 배치 중.
이거 헤븐 좀 봐주세요. 헤븐 좀.
CT돌 찍었어.
너무
둘 제압했다.
아, 너.
처치 확인.
나이스! 너무 좋고.
시끄럽네. 막 조용 좀 하셔.
아무 뭐 조사됐나?
시끄럽네.
스카이 드론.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롱감. 저 롱에서 그냥 에로플레이.
아, 그럼 스카이 혼자 B long 가서 B long에서 드론으로 천천히 오시고 내가 후카 내 거 드론 쓰고 내 사이트 공부하고.
아.
그리고 상대 그 테호 궁 있으니까 막 궁 쓰면 천천히, 오케이? 궁교환한다는 느낌으로.
아, 근데 테호 스킬 모르니까 진짜 개어지럽네.
드론 배치 중.
야, 둘.
둘 다, 이거 둘이다, 둘이다.
야, trap 있음, trap.
미사일 발사한다.
납대, 하나 더, 하나 더. 어, 뭐야, 잡았네, 나이스.
Nice, 잘해.
야, 이거 크게 먹어놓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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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한 명 elbow 와봐. 스카이 와봐. 이거 stun에 뱅으로 peeking, 오케이?
어, 있어, 있어, 있어.
기다려, 콜해줘. 지금 go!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Bang, bang!
전개.
퍽!
오케이, nice! Nice! Nice, 스카이님! 좋았다, 콤보! 야, 쟤네 궁 없어.
나이스.
이제 내 궁으로 가자. 그럼 됐어, 이제. 빨리 가봐. 이거 후카 러쉬인데 스카이만 B long. 나머지 다 후카로 가서 내 거 드론 받고 제트님 들어갑시다.
설 중.
내 궁 박아줄게, 오케이?
이거 사이퍼 전진 캠임.
표적 위치 확인 중.
야, 후카, 후카!
드론이 파괴됐다.
기다려, stun 까줄게!
폭발물 전개.
오케이! 갈 준비, 갈 준비, 갈 준비!
사이퍼 있어, 사이퍼도 몰라, 사이퍼 몰라.
이걸로 끝이다.
아, long!
백사, 백사, 백사.
Long, long, 왼쪽, 왼쪽, 스카이님 왼쪽! 야, 브림, 왜 이렇게 섹시해, 쟤? 와, 야, 브림 너무 잘하는데?
어우, 까비.
뱅 있고, CT. Nice! 스카이! Nice! 아, 오케이. 에이쇼 사운드 나오면 말해주세요. 나 양쪽으로 스킬 다 써줄게.
이거 테호 롱. 좀 많은데? 최소 3명인데, 여기.
왔다, 후카.
미사일 발사한다.
후카야. 후카 연막 좀 브림님.
이거 러쉬 같아.
아, 뭐 안 들리는구나.
우리 안 찍혔어.
수류탄 발사.
야, stun 때렸어!
야, 씨발, 둘, 둘, 둘. 어, 에볼둘이야, 에볼둘이야, 에볼둘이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잘 가라고.
오케이. 스카이 브리핑 너무 좋아!
갓데드에게 100만 원을.
Nice! Go!
수류탄 발사.
가자, go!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Nice! 그거야!
하나 처치.
됐어, 빠져, 빠져! 아, 디디디디! 야, 궁을 하려. 빠르게 터치하면 좋을 듯?
테호의 스파이크 플레이.
터치하고 풀고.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좋고. 시원하면 샤워 같은데? 반하자, 반하자, 반하자.
와, 저 조싸기 저거.
충분해, 충분해. 반하고. <laughs> 족삭이라니. <laughs> 저도 돼, 저도 돼. 잡기라도 해. 까비!
안 들렸네요. <laughs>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저 이 그 팀을 짠 분 잠시만 모셔올 수 있나요?
아, 근데 실제 플레이 해보니까 뭐 이런 부분이 좋다, 이런 부분이 내 생각보다 이거는 아니네? 이런 게 있어요?
수비 때 느꼈던 게 이 스킬이 저는 KO molly나 뭔가 브림 molly나 이런 것처럼 보고 쏘려고 했는데 근데 보고 쓰니까 이미 다 들어와 있더라고. 이게 날아가면서 그리고 터지는데 시간도 걸리니까 그 안에 이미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한 박자 빠르게.
네, 더 빨리. 네, 그래가지고 좀 더 빨리 하고 두 개를 다 같은 곳에 쓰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해놓고 아예 확실하게 밀어내거나.
그럼 갓데드는 또 스카이 척후대 또 끼고서는 같이 했잖아요. 그럼
아까 엘보에서 하시는 거 본 것처럼 뭔가 연계하는 스킬 일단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거는 저는 뭐 요한의 이 그 기능이나 뭐 효율이 좀 좋다고도 하지만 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척후대도 솔직히 전 재미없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와서 얘기하지만 근데 얘는 너무 재밌어요.
도구의 포지션이니까. 그러면은 솔랭에서 그냥 내가 척후대여도 충분히 캐리가 되는 요원이다.
아, 나올 법해요.
그쵸. 무조건. 예.
진짜 나올 법해요. 그리고 그 저거 드론 저 C skill 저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터트리고 싶을 때 터트리면 이거 터질 때 범위도 되게 크고 하니까 생각보다 잘 찍혀요. 그리고 맵에 한 번 더 찍히는 거 확실하게 위치 딸 수 있는 거 그게 진짜 좋은 것 같긴 해요.
C skill 그리고 약간 언어를 살짝 안 순화해서 말하면 좀 띠꺼운 게 아까 드론이 날라와서 부셔야겠다고 쏘는데 갑자기 점프해서 피해가지고 띵! <laughs> 이래가지고 못 부셔가지고 막 찍혀가지고 죽은 적 있었는데, 아, 이거 전체적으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재밌어요. 좀 더 연구하고 하면은 프로 씬에서도 좀 맵에서도 어떤 맵에서도 쓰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충분히 잘 나올 것 같기도 해요.
너 누가 이겼어 너랑 해서?
저 2대 13으로 발렸는데.
자료가 많아서.
팀 짠 사람 나오라 그랬어.
아니 이거 진짜 팀 짠 사람 나와야 돼.
아, 근데 진짜 나와야 돼. 아, 진짜 말해야 됐어. 난 심지어 중간에 우리 팀 브림님 그 팀도 없어서 채팅으로 설명하면서.
그러니까 여기는 손도 너무 바빴어. 일단 승자 팀은 텍스처 팀이고.
아, 축하드립니다. 아, 잘하시네.
아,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아, 이러면은 누가 더 테호를 잘 썼나. 이거 가지고 서운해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요. 아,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없습니다. 예, 저는 뭐 이미 너무 재밌었고.
예.
근데 저는 거의 발통령에 준하는 텍스처가 마음이 넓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팀이 이겨서 그런지 텍스처의 테호가 조금 더 괜찮아 보였고 좀 합이 좋아 보였고, 그래서 텍스처에게 그 테호 MVP 상금까지 해가지고 이 100만 원을 사회에 환원하고 갓데드에게 환원하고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아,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네. 뭐 그럼요. 그 정도는 뭐.
여기 참여해주신 시청자 그 유저분들도 있고 또 흐뭇하게 컨텐츠도 뽑으셨으니까 이제 다들 집으로 떠나보자고요.
그럼요. 맞죠, 맞죠. 네, 아, 퇴근해야죠.
네, 퇴근합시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수고하셨습니다.
고생추.
아, 정선님 수고하셨습니다.
경기했는데 제가 개털렸는데 그럴 줄 알았어요.
아, 그래?
괜찮아요. 그럴 줄 알았어. 나도 저 빨릴 줄 알았어. 괜찮아? 나 저 빨릴 줄 알았어. 괜찮아?
아, 저 씨.
<laughs>